태양이 당신의 파워가 되다 태양광 전문기업 한농솔라파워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태양광 시공사례 현장은 경북 구미에 위치한 흥덕 태양광 발전소 시공 영상입니다. 흥덕 태양광 발전소는 버섯 재배사의 지붕 위에 설치한 자가 피피에이 건물형 태양광 발전소이며 설치 용량은 백 킬로와트급 현장입니다. 타 업체를 통해 버섯 재배사를 지으셨지만 구미 조례가 바뀌는 상황이 발생되어서 수익 사업용 발전소를 못하게 되셨던 현장이었습니다. 사업주님께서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고 기존 업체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책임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다방면으로 알아보시다가 저희 한농솔라파워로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후 개발행위 및 관련 절차부터 재진행하여 자가 피피에이로 완공해드렸으며 이전에 저희 업체에서 설치한 서공 스카이 발전소가 실제로 전기 판매 대금이 입금되는 것을 보시고 빠르게 결정 및 추진이 진행된 현장입니다. 특별히 기존 업체와 진행이 안 되었던 현장을 잘 완공해줘서 고맙다고 하시며 저희 직원들에게 식사도 대접해 주신 고맙고 감사한 현장이었습니다. 저희 한농솔라파워의 알루미늄 베이스는 베이스부터 고강도 알루미늄으로 제작하여 건물이 받는 하중을 줄이고 태양광 구조물을 견고하게 지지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특히 구조적 강화와 방수에 중점을 둔 한농솔라파워만의 차별화된 알루미늄 베이스로 태양광뿐 아니라 건물에 주는 영향에 대해서까지 세심하게 연구한 결과물인 한농솔라파워의 알루미늄 베이스입니다. 또한 지붕 위에 설치된 구조물이 완벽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올스텐 재질인 T볼트로 체결하였으며 완벽한 실링 처리로 안정성과 방수에 더욱 세심하게 시공하였습니다. 흥덕 태양광 발전소의 구조물은 통합형인 A타입으로 설계하였으며 고강도 알루미늄 에이엘 육천오 다시 티오, 부식과 내후성은 물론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양극산화 알루미늄 합금 구조물로 시공하였습니다. 또한 지리적 조건에 부합한 풍하중 및 수직, 지진, 적설하중에 따른 구조 계산을 토대로 정확하게 시공하였습니다. 흥덕 태양광 발전소는 진코 육백삼십 와트 양면 N타입 모듈을 사용하였으며 인버터는 한화큐볼트 육십 킬로와트 인버터로 태양광 발전을 위한 최적의 조합으로 시공하였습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에이에스 제로를 최우선 목표로 시공하며 시공 후에도 저희 한농솔라파워를 선택해 주신 고객님께 언제나 최고의 서비스를 보장해 드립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우수한 행정자원을 통해 인허가부터 설계, 설비 인증, 입찰, 준공, 세무 업무 및 사후관리까지 모든 업무를 원스톱으로 대행해드리며 대출이 고민이신 고객님께도 가장 유리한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흥덕 태양광 발전소. 적잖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모두가 함께 협력하여 좋은 결과로 얻어진 발전소이기에 매일매일이 넘치는 곱절의 발전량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채워나가시는 흥덕 태양광 발전소가 되길 바라며 저희 한농솔라파워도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일팔구구 일칠육공.